벚꽃. 벚꽃 진짜 이뻐. 예쁘죠? 나 이뻐? 15년 내내 그랬는데 언니 왜 이렇게 해도 안 이쁘고 여기다 리본을 해볼까 해서 혼자 킥킥거리고 그러더니 이쁜데요? 화보 같은데요? 근데 이건 뭐예요? 이게 뭐예요?
비누방울.
<laughs> 비누방울이야?
저기, 저 아줌마, 여기 냉이 두릅 좀 <laughs> 켜주세요.
두릅이요, 예, 두릅.
네, 두릅 좀 켜주세요, 두릅.
예, 금방 캐드릴게요. 이 맨드라미.
어, 맨드라미?
맨드라미.
언니, 이게 맨드라미야? 네, 민들레랑 맨드라미는 다르잖아.
맨드라미 사투리 아니야?
진짜? 저기요?
예. 예쁘죠? 아니, 저 말고요. 진영 인형이에요.
진영이네 어서방.
아니, 진영이는 어서 오서방이에요. 다시 해보세요.
아, 네, 죄송해요. 진영이네 어서 오서방.
오서방. 요즘 젊은이들은 V를 할 때 V 해보세요.
어떻게 하는 거야?
어떻게 해, V.
나 봤는데? 뭐지?
이렇게 한대, 이렇게. 이렇게 V를 한다 그러더라고.
첫 번째. 진영이네 어서 오서방.
오서방. 구독, 좋아요.
더 이뻐졌네.
아니, 뭐 이뻐져요. 이렇게 젊어지셨어요, 더?
아유, 뭔 소리야.
오, 두릅, 두릅.
둘, 숙회.
두릅 어떡해. 두릅 숙회.
그냥 먹어.
요새 딱 두릅철이래요.
겨울에 석화찜이 또 기가 막히지.
응. 아, 겨울에는 석화 먹으러 오고, 요 시즌에는 두릅이랑 장어 먹으러 오는 거야?
그리고 전어 해주셨잖아, 전에.
아, 맞아, 맞아. 그때 전어 구워줬었지. <laughs> 요 파릇파릇한 두릅을 초장을 이렇게 발라가지고 이렇게 아 하세요. 아. 타는
어죽 칼국수.
여기서 하는 거? 난 그거 네가 맛있다 그랬는데 난 그거 별로인 것 같아.
그랬구만.
이게 뭐라고?
가스 오가피. 맛있어.
가서 저녁에 삼겹살 파티해요.
아, 저녁에 삼겹살 파티에다가 스케줄이 <laughs> 너무 많네.
언니, 진짜 맛있어.
어?
나 지금 먹었어.
내가 잠깐 좀 따올게.
잠시 후.
아, 그러기엔 너무 세, 간이.
이렇게 해가지고. 그래?
응, 향이 너무 세.
야, 삼겹살이랑 먹으면 끝내주겠다.
어, 그치? 아니, 언니, 아까 분명히 이거 별로라고 <laughs> 하지 않았어요?
그때랑 지금이랑 몸 컨디션이 다르잖아요.
반대로 돌리시면서 드셔야 돼.
와, 되게 이쁘다. 장어 되게 이쁘지? 난 장어 보고 예쁘다는 생각하는데 인영이는 그런 생각 안 해? 이거 봐요. 너무 삼삼하지 않아요, 장어가? 왜 장어 꼬리는 먹으면 힘이 난다 그러는 거지?
맛있으니까 못 먹게 하려고. 뭐라는 거야?
어디? 우와! 아, 저게 두릅이야?
전체 밑에 나무로.
밥 먹다 두릅 따는 여배우.
꺾어!
오, 이렇게 따는 거구나. 야, 사장님 드려. 두릅 하셔야
응.
아니, 딴 건 다 가져가.
되니까. 아니, 사장님. 다 우리 주시면 어떡해요.
감사합니다.
사장님 진짜 부자시거든요. 제벌, 제벌. 많은 체험을 하고 계세요. 거기다 꽂아놨다 이따 먹어. 여기 있는 거 싹 다 따가면 웃기겠다. 우리 갔는데 여기가 횡해. 아무것도 없어. 이게 삼겹살이랑 같이 먹으면 맛있대잖아요. 집에 가서 오늘 삼겹살 파티 하시게요?
오빠가 햄버거 먹을 건데 햄버거
어, 그래. 우리 햄버거에 넣어갖고 먹자. 그게 뭐예요? 부케예요?
드립드립.
<laughs> 사장님이 두릅철이라고 두릅을 선물로 주셨어요. 어우, 집에 가서 삶아서 초장 찍어 먹어요. 오, 오, 무당벌레 안녕?
자, 오늘은 저희가 벚꽃놀이 한창이잖아요.
예.
미남이랑 같이 왔어요.
여기가 어딘데요?
근처에 서울의 숲입니다.
서울의 숲 고고!
고! 가자, 미남아!
가이드 좀 해주세요.
네.
오서방 가이드.
대나무야, 뭐 이거.
대나무야? 나무 되게 이쁘다.
어? 오서방 거기 서 있어봐.
응.
나 어디서 본 그림이야.
어디?
팬더곰.
야, 이
여기가 윤중로만큼 예뻐요.
사람이 많은 이유가 있네.
맞아.
진짜.
평일에도 많다.
얘나 벚꽃 봐봐. 그치.
미남이가 더위를 알려주는구만.
응. 응. 사진 한번 찍자.
에?
응, 셋이 찍어요, 사진.
사진을 또 찍자고요? 아까 찍었잖아요.
예. 아이, 그래도 한번 찍어요, 그래도. 벚꽃 너무 예쁜데.
봄에 한방눈. 아, 여기 흰머리가 아니라 이 꽃송이가 이렇게 벚꽃이 이렇게 벚꽃 인중이네.
벚꽃이야? 나 사봤어요, 뭐.
잡았어? 어디 봐. 예, 잡았어요.
자기 줄게.
이걸 놔준다고?
응.
아, 돈으로 주지.
여보, 김밥 좀 사주면 안 돼?
어?
김밥.
여기 어디 김밥 파는 데가 있을까?
편의점 가볼까?
일단 편의점을 가자, 편의점.
좀 이따 가보자.
예쁘다. 예쁘다, 예쁘다. 팝콘. 자.
여보,
어?
벚꽃 보니까
어.
팝콘 생각난다.
또 먹는 거 생각나?
어, 팝콘 먹고 싶어.
팝콘 먹으러 갈까?
응?
그리고 편의점으로 가자. 꺼고.
오케이, 가자. 이나마 가자.